조금 더 갈라나. 아시겠습니까? 이 거리를요, 사십 년 간 겁니다. 이 말이 됩니까? 신명기 일 장 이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 길이라, 십일 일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가 바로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거든요. 북쪽 지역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십일 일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까지 십일 일입니다. 조금 빨리 가면. 그렇죠. 이백사십 킬로미터니까 하루에, 하루에 십오, 십오 킬로미터만 걸어가도 보름이면 가는 거리입니다. 그죠? 그런데 뭐 좀 빨리 뛰는 젊은이라든지 말을 타고 가면은 뭐, 어? 한 이틀이면, 하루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요즘 같으면 얼마 걸립니까? 고속도로에서 두 시간이면 가는 거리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걸 사십 년을 갔단 말이에요. 사십 년을. 이 하루에 한 십오 킬로미터만, 십오 킬로미터는 걷잖아요. 십오 킬로미터만 걸어가지고 가도 십오, 보름, 보름이면 갈 거리를 사십 년 갔다니까요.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갔길래 사십 년을 갔을까라고 보면요, 홍해바다로 갔잖아요. 그죠? 홍해 건넜잖아요. 그럼 어디 가면 합니까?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바로 가면 될 거, 여기를 일로, 일로 홍해 바다에서 이래, 이리 갑니다. 또 이래 갔다가 내려가 다시 이리 올라갑니다. 한 자리 자리에 가만히 있었으면 그냥 돌아오는 사람 만났으면 자기는 십 년은 벌고 이십 년은 버는데, 이 길이 어디에 갔다가 또 예루살렘까지 갔다, 갔다 다시 돌아 깎고 했다가 이래 갔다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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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돌아 이래. 이래가 사십 년 걸린 겁니다. 그냥 쭉 가갖고 사십 년 아닙니다. 물론 가다가 양떼도 먹여야 되니까 한 곳에 머물러 가지고 뭐 일 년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육 개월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다가 하나님 횃불이 팍 오르면, 구름이 팍 오르면 가자 하고 짐 싸가지고 쫓아가는 거지. 이제 그렇게. 근데 어찌됐건 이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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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래갖고 사십 년 갔단 말입니다. 그냥 보름이면 갈 거리를 사십 년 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짜증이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한참 가다 보니까 어라? 저 우리 십 년 전에 있던 곳이네? 십 년 전만 걸어갖고 제자리 왔네? 이래 되는 겁니다 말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짜증 안 내겠냐고요. 여러분 같으면 짜증 안 내겠습니까? 나 같으면 성질 급한 나 같으면 난리 날 것 같습니다. 때려치겠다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대항 안 했습니까? 그죠? 야, 이럴 바에야 야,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랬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야, 저 무슨 지도자라는 게 막 뺑뺑뺑뺑뺑뺑 뺑뺑 돌리고, 응? 저저 가나안 좋은데 저거 갔다 또 돌아오고 뺑뺑 돌리고 이게 뭔 짓이냐? 에이, 차라리 이럴 바에야 우리끼리 가자! 이랬던 고라민족도 있었습니다. 고라족속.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했습니다. 고강!
지진을 일으켜버립니다. 그리고 <laughs> 지진을 일으키니까 땅 벌려놓고 성경에 보면 땅이 벌어져 몽땅 집어넣고 싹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자손을 그냥 족속을 그냥 생멸까지 시켰다니까요. 자, 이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면서 당황도 되고 후회도 되고 속도 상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대항도 하고 하나님이 어딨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차라리 하나님보다도 그렇다면 황소가 낫겠다, 황소가. 이래가지고 소도 만들고 그래 한 겁니다. 그래갖고 이게 우리를 인도하는 여호와다 이러고 그 소에 경배하고 그랬던 겁니다. 이런 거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요, 반항하고 덤비고 뭐, 뭐 우상을 만들고 했던 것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런데요, 또 웃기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어쩝니까? 앞에 가? 아이씨, 가봤자 또 돌아올 거잖아. 근데 안 가. 너가 어차피 갔다 돌아올 거 아니야. 뭐 길도 보니 길도 없네. 뭐 걸로 갔다 일로 올 뻔하네. 길가에 너가 갔다 올 때까지 나 여기 있을게. 여기 있을 테니까 갔다 와. 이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요, 왜 된 줄 압니까? 이때에 한때의 무리가 달려오는 겁니다. 그 광야에서 오더니 사람을 죽이고 노예로 잡아가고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빼앗아가는 겁니다. 그 왜 했어요? 으아따 큰일 났다 하고선 그 다음 왜 돼요? 그 다음부터는 가면 갔다가 돌아올지언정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뒤에 처진 자들, 아우 나는 몸이 약해, 나는 늙어서 나는 못해, 아이고 야 갔다가 올 거 아니야, 뻔하게 머리 너무 똑똑해서 갔다 올 거 아니까 아우 그랬던 사람들 뒤에 다 처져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들을 죽인 자가 누구냐? 바로 아말렉 족속입니다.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향하는 길에서, 그 광야길 살리는 길에서 내 백성을 괴롭게 하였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는 줄 압니까? 고발하면서 하나님이 처음으로 왕정국가가 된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에게 명을 내립니다. 군사를 동원해라.
그 다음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여기 성경에 있는 그대로 표시 하나 들고 그대로 말씀입니다. 이 이름이 겁니다. 왜 이랬겠습니까? 왜 이랬겠습니까? 사울이 군사 끌고 가가지고요, 모조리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아말렉 사람들이 광야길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치고 죽인 게 몇 년 전 이야기인데, 작년 이야기인가? 사백 년 전 이야기인데, 사백 년 전. 우리로 보면은 뭐 임진왜란 때 쉽게 말해서 뭐 그때 얘기입니다. 그때 일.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까먹었어. 그러니까 하나님 말합니다. 내가 기억하노니 이래봅니다. 내가 기억하노니 내 백성을 아말렉 족속이 건드렸다. 야, 너 뭐하나? 다 죽여라. 애까지, 어린애까지, 뱃속에 있는 애까지 다 죽여라. 짐승 죽여라. 다 죽여라. 이렇게. 그러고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요 명령을 들은 사울왕이 가서 보니까 아따 요거 이쁘네. 아따 이거 쓸만하네. 아따 이거 토실하다 야. 요거 지가 다 가져가려고 왔다가 그것 때문에 사울이 왕에서 잘리는 이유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충실하게 이행하지 않았다고. 하나님의 명령은 뭐냐? 젖먹는 애까지 다 죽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아말렉 백성들이 뭘 잘못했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백성을 도리어 살리는 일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잘 쫓아가는 일에 도움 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결론은 뭡니까? 씨족이 진멸해버리는, 멸문주화를 당해버리는 그와 같은 처참하게 이를 데 없는 민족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민족도 하나님의 섭리에 필요했던 민족이라는 사실입니다. 중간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보죠. 우리가 지지난주 제대로 살펴보고 지난주 말씀 속에서는 좀 떠들어졌던 사람, 가룟 유다입니다. 여러 번의 회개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떡을 찍어줘서 마지막으로 예수 떡을 찍어주면서 이 떡을 받는 자가 나를 팔 자다. 주여 그리하이다. 이렇게 했으면 이름 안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 뭐 했습니까? 후회했다 그랬죠. 그죠? 제가 지지난주 설교도 뭐랬어요? 가룟 유다는 후회했다 그래요. 후회해서 받은 돈자루를 들고 대제사장 찾아서 이건 안 가질란다. 우리가 그거 왜 받냐 안 받는다. 써보지도 못하고 자기 위해서 물 한 잔 못 사먹고 자기 위해서 빵 한 조각 못 사먹고 자기한테 밥 한 그릇도 못 사먹고 이 은화 삼십 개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뿐도 못 쓰고 그냥 성전에다 던져버렸던 사람.
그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우리 지난주에 영상 봤잖아요. 그죠? 그 영상 볼 때 빌라도가 그러죠. 성경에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빌라도의 아내가 와서 말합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내가 지금 꿈을 꿨는데 저 사람은 아닌 것 같다. 풀어주라. 이렇게 빌라도에 말을 하거든요. 그 성경 거기도 나왔는데 빌라도가 그래. 이 사람은 죄가 없다. 그리고 때려서 그냥 풀자. 그래갖고 채찍을 깨죠. 채찍 봤죠? 이렇게 하니까 그죠? 그 채찍이 이렇게 가죽으로 된 끄트머리에 막 수저 쪽 달려있잖아요. 그게 로마, 로마군의 채찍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들이 몸 안에 다, 다, 다 찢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때리면 옷이 다 찢어져서 못 쓰게 되기 때문에 때리기 전에 옷을 벗기는 겁니다. 홀딱 다 벗깁니다. 그 사, 영화라서 요라도 갈아입지 원칙은 안 그러고 홀딱 벗깁니다. 십자가 달 때도 홀딱 다 벗깁니다. 고추까지 다 해놓고 홀딱 벗깁니다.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영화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건데 어차피 채찍으로 때리면 옷이 다 찢어져. 그러니까 찢어지기 전에 우리가 가지자 하고 그 옷을 군병들이 나눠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제비 뽑아서 하는 겁니다. 겉옷은 찢어서 가져갔고 속옷은 찢으려니까 좀 그러니까 그냥 한 명이 가져가자고 가위바위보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자기 자신은 한 푼도 못 써보고 목매가 떨어져 가고 배가 터져가지고 처참하게 죽었지만 이 가룟 유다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오늘날 우리 모든 인류가 이 구원 사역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이 구원 사역의 가장 중요한 인물을, 중요한 부분을 담당했던 인물이 누구냐 묻는다면 그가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그렇잖아요. 가룟 유다가 없으면 우리 구원이 없어요. 물론 누군가가 했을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콕 찍어서 네 가룟 유다, 네가 예수님 팔아라 했냐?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줬잖아요. 발도 씻을 때도 주고 여러 번 줬죠. 떡도 주면서 주고. 가룟 유다 스스로가 했다. 왜? 성경에 보니까 그 안에 뭐가 들어가서 악한 영 사탄이 들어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한 영 사탄이 들어가면 그런 짓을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하나님 구원사역의 그 섭리에 꼭 필요한 일이었네요. 바로나 아말렉 민족이나 가룟 유다나 하나님의 구원사역 섭리에 꼭 필요하고 쓰임을 받은 사람들이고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한마디 하셨습니다. 뭘 하셨습니까? 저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으면 더 좋을 뻔하였느니라. 이렇게 성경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이 말씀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나단 선지자 밑에 누가 있느냐? 다윗 왕이 있습니다. 나단아, 내가 지금 하는 말을 다윗에게 전해라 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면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이 말이 뭔 말이냐면 나 여호와는 다윗 왕의 아버지가 되겠다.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그리고 다윗 왕은 나 하나님 여호와의 아들로 삼겠다. 이런 말입니다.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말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뭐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부를 때 뭐라 합니까? 하나님 엄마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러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이러잖아요. 요, 요, 요게 그 얘기입니다. 요게 그 얘기. 요런 말씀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내가 나의 아비가 되겠다. 하나님이 나를 나의 아들로 삼겠다. 자녀로 삼겠다. 이라는 겁니다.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 아들이야, 내 자녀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자녀들이 뭐 죄 짓는다고 엄마 돈 좀 빼내먹었다고, 예? 때리십니까? 대출두고 때리다 미워 때립니까? 착하게 살아 때리지. 그래서 하나님 말합니다. 그런데 만일 내 아들인 나를 아버지로 다윗 왕이 그가 죄를 범한다면, 죄를 짓는다면, 내 앞에 죄를 짓는다면 내가 사람의 매로 때리겠다. 사람을 들어가고 너를 치게 하겠다. 아까처럼 아말렉 민족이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들어서 치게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바른 길 가게 하려고. 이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게 미워서 주는 게 아닙니다. 또 뭐랍니까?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 인생 채찍 뭡니까? 우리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하고 힘든 건 당하고 될 것 같았는데 안 되고 뭐 어째고 어? 했던 거, 이거 하나님이 그걸로 가지고 나를 징계하겠다 이겁니다. 어떨 때? 그가 내 앞에서 죄를 범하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들어서 나를 두들겨서라도 바른 길 가게 할 것이고, 내 인생에 가시맛을 나서라도 따가워 따가워 하면서 내게로 돌아오게 내가 만들 것이다. 왜? 사랑하니까. 그런데 그리하고 난 다음에 어찌한다? 그리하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 오늘, 오늘 설교 말씀처럼 사백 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진멸하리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딱 중요한 거, 절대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어떠한 환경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더 좋은 곳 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알고 아멘 감사합니다 하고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의 드는 매나 인생의 채찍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 되면 아말렉 민족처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지혜고 담대함입니다. 누가 어렵게 하는데 힘들게 하는데 신경 쓰지 마십시오. 나는, 우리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매일매일의 삶이 기쁘고 형통하고 복되고 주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들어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하심이 저희들에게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죄 많은 저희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 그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채찍 맞으시고 못 박히시면서 가시면류관 쓰시면서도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십자가를 같이 졌던 자처럼 우리도 함께 십자가 지고 나아가는 우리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막대기나 인생의 채찍으로 얻어맞는 일이 발생되지 아니하도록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욕심이나 세상의 방법은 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 장 함께합니다. 이백칠십 장 찬송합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우리 힘차게 한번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자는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아멘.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드린 헌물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한 주간에 있었던 일들 여러 가지들 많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도 이렇게 승리의 예배를 드리게 하신 것 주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 안에서 승리함을 얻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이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것들, 이루고자 하는 것들 하나님이여 속히 잘 이루어 주시고 복되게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저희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복된 것으로 주실 하나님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거친 사랑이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오니여 귀한 예물들을 구별하여 바쳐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바치는 손길 손길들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부어주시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여 환난과 시험이 없으면 좋겠지만 혹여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주시는 살아계신 능력으로 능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한 주간을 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힘 의지하고 하나님 능력 의지하고 예수 바라보며 나아가겠사오니 한 주간이 지나 다시 모여 예배드릴 때에 승리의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하여 있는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지고 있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고 있는 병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치유의 강선을 발하사 깨끗하게 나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나 가족 중에 아픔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응답되게 하사 건강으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제단에 속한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다 할지라도 정신이 혼미하여지거나 치매는 나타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라 가시는 그날까지 맑은 맑은 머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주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이 한 주간 또 손 꼭 잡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치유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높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주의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들의 삶 위에, 가정 위에, 하늘 일들 위에 형통함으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